액터스는 원래 물을 사 먹었습니다. 흠, 물값이 너무 많이 드는데? 액터스의 세상살이! 질러버렸다! 퓨리얼 유로체인저 PPA 삼백 직수 정수기 획득! 기사님을 부르면 돈이 들지만 직접 설치하면 공짜! 설치하러 고고! 우선 물을 잠궈줍니다. 이건 집집마다 다르니 꼭 확인해 보시고 잠궈야 해요. 물을 잘 잠궜는지 확인은 필수! 아이템이 좋아야 살아남는다. 구멍을 뚫어야 하기에 적절한 도구를 선택합니다. 구멍의 위치는 선의 길이나 외관을 생각해서 선택! 구멍을 뚫었으면 정수기 선을 밀어넣습니다. 싱크대 밑에 선을 내렸으면 준비 끝! 연결 부위 보이시죠? 요걸 설치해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부품 설치를 위해 저곳을 풀어줍니다. 나사는 오른쪽이 아닌 왼쪽으로 돌려야 풀리죠? 왼쪽으로 몇 번만 해주면 금방 풀립니다.
엄마, 네? 바구니 같은 거 좀.
수돗물을 잠궜지만 남아있던 물들이 흘러나옵니다. 나사를 풀기 전에 미리 물 받침대를 준비해 놓으면 좋겠죠? 이제 부품을 연결해줘야 합니다. 수도와 정수기를 연결하기 위해 꼭 필요한 작업이죠. 손으로만 하지 말고 몽키로 꽉 조여주는 게 좋습니다. 이제 부품 위쪽에 테프론 테이프를 감아줍니다. 누수 방지를 위해서 꼭 붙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수도관을 다시 이어줍니다. 이제 정수기 호스를 꽂아야 하는데 마음처럼 되지 않습니다. 알고 보니 너트를 풀어서 호스를 꽂아줘야 하더라고요.
이제 호스를 정수기에 꽂으면 끝! 호스 길이가 길면 잘라도 되고 말아도 되니 편하게 정리한 후 연결해주면 됩니다. 연결 후 물을 틀어놓으면 콸콸콸 나옵니다. 물을 빼야 한다고 해서 조금 틀어놓아야 합니다. 잘 나오는구먼! 필터는 어디에 있나 궁금한 분들 계시겠죠? 세 가지가 있는데 모두 날짜가 적혀 있으니 적힌 날짜에 맞춰 바꿔주면 된답니다. 울집에도 정수기가 생겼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